이달의 운동. 수영 기본기 심화하기, 뜨기. 유선형으로 뜨는 원리, 무게중심 이동 연습하기, 캐치 연결 연습하기. 유선형으로 뜨는 원리. 부력 중심과 무게중심의 위치를 일치할 수 있게 할수록 신체는 오랫동안 잘 뜰 수 있게 됩니다. 이러한 원리로 인해 모든 영법을 시작할 때 손을 앞으로 뻗어 시작하게 되는데 시작 자세를 유선형이라고 합니다. 스윔을 할 때 저항과 추진이 이루어지면서 부력 중심과 무게 중심의 균형이 시시때때로 변하게 되는데 영법 중에 최대한 균형을 유지한다면 신체가 물 위에 뜬 상태에서 효율적인 영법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기록을 경쟁하는 스포츠로서 몸을 띄우는 것은 결과를 좌우하는 키포인트가 될 수 있으며 신체의 무게 중심을 이동시키는 연습이 필요로 합니다. 무게 중심 이동 연습하기. 양손을 편하게 올려주고 어깨와 귀를 붙여 더 위로 쭉 뻗어준다는 느낌으로 팔을 뻗어줍니다. 어깨와 뒷목이 뻐근한 느낌이 들며 익숙해질 수 있도록 틈틈이 연습을 해준다면 자연스럽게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. 물을 당길 때 흔히 발생하는 어깨 통증 및 부상 예방에도 아주 좋은 연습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캐치 연결 연습하기. 상체를 끌어올린 상태에서 캐치 동작으로 연결해주는 연습입니다. 동작을 연결할 때에도 무게중심을 앞으로 두는 감을 익히고 추진 속도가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